자, 화이팅 갑시다. 오늘은 오케이, 곡궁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 원래도 야스오가 많이 괜찮았는데 이번에 또 대폭 버프를 받았잖아요, 삼성이. 그래서 이번 판에 100개 야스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원래는 어둠의 인도자랑 약간 군단이랑 빌드업을 하면 좋은데 전혀 안 나왔죠. 일단은 뭐 요 정도로 천천히 가도록 합시다. 아, 이거 지고 싶었는데 이걸 이기네. 선택 라운드는 뭐 당연하죠. 장갑 먹어서 보공각파 주시고, 이거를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데 진짜 뭐가 안 나왔거든요. 그냥 요거 이대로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차라리 지면서 가는 게 더 좋아요. 그렇지, 2연패까지 해주고요. 슬큰지도 없고 곡궁도 없으니까 이거는 음전자밖에 먹을 게 없죠. 요것도 리븐을 팔기보다는 레벨업하고 지금 당장은 씁시다. 기사도 미리 버려둡시다. 약간 군단 쪽으로 타가지고 어차피 계속 연패 탈 거거든요. 야스오 뽑을 때까지 이대로 쭉 갈게요. 근데 진다고 하면 꼭 이김. <laughs> 아, 이거 연승도 연패도 아니어가지고 조금 거시기 한데? 뒤집게? 아, 이거 뒤집게 나와도 괜찮았는데 까비. 그렇죠. 야스오 나오고 이러면은 바로 넣어줘야죠. 이거는 리븐도 이제 갈아버리고 아펠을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땡아펠도 일단 어둠의 인도자로 쓰고 요 정도? 요 정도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 루난도 바로 넣고 가죠. 야스오 고연포보다는 일단 루난을 먼저 만드는 게 맞습니다. 광역들 때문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야스오는 루난이 필수죠. 왜냐면은 궁극기 쓸 때마다 고정 데미지가 생기는데 그게 루난에 터져가지고 루난을 주는데 대신에 그걸 주면 안 돼요. 그림자 루난은 또 온인 효과가 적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루난 하나만 주고 가면 된다. 이렇게 평타 칠 때마다 옆에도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렇지, 이겨주시고요. 요거 딱 맞죠? 이거는 갑바 먹어주면 됩니다. 오, 이게 그니까 야스오가 필수잖아요. 야스오가 필수인데 거기에다가 일단 레벨업하고 이 모르가나 아이템을 챙겨주면 좋거든요. 이 모르가나한테 이제 가엔 같은 거 넣어서 너프 됐더라도 앞라인으로 야무집니다. 그래서 앞라인은 이렇게 가엔 모르가나, 뒤에서 야스오가 쓱쓱 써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근데 진짜 이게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야스오 원래 다 구리다고 했잖아요. 저도 구리다고 했고. 근데 이제 베인이 한참 유행할 때 또 사람들이 좀 은근히 썼거든요. 그리고 데끼 야스오도 좀 있었는데 삼성 찍으면은 그야말로 질 수가 없다.
와, 야 진짜 쎄. <laughs> 야, 나도 저거 해봐야겠다. 그렇지. 4원짜리 곡궁 딱 먹으면은 야스오 3신기가 됐죠 이제. 오케이, 모르가나 이성 나오고 이러면은 고연포에다가 복원 바로 만들어가지고 넣을게요. 이게 이제 가장 요즘 유행하는 삼신기라고 보면 되거든요. 고연포로 사거리를 늘리고 루난으로 광역 데미지 넣고 복원으로 이제 치명타 터지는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림자 복원은 아무래도 궁극기 쓰다 보면은 자폭이 되다 보니까 가면 좀 그렇고요. 수은을 왜 안 가냐고 하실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은을 가버리면은 그 야스오의 딜 로스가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극공템을 받고 그냥 어둠의 인도자로 살아서 약간 딜한다는 느낌, 요렇게 가시면 되죠. 그렇지, 이제부터 연습 쭉쭉 가고요. 자, 7렙 도착했고요. 요거는 지금 당장은 룰루 넣는 게 맞죠? 룰루로 신비술사 받아주고 어둠의 인도자 모으면서 갑시다. 이게 원래 7렙 조합에서는 이게 군단 하나에다가 플러스로 6어둠 가면 좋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안 뜨기도 했고 그냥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 원래 제가 피관리가 안 되면은 여기서 7렙에서 reroll 쳐가지고 야스오 이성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스오 이성작을 안 하고 가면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어이, 생각보다 상대방들이 세네. 오케이, 이건 미스 판단 인정합니다. 자, 요거는 아이템 모두 다 좋은데 제일 좋은 거는 자벨입니다. 자벨 먹어주고요. 오케이, 렐페어까지. 이건 또 워모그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아이템을 야스오 먼저 챙기고 모르가나 카인 넣는다 했잖아요. 그 다음에 챙길 게 모데카이저 탱템이거든요. 모데카이저 이제 워모그나 저런 아이템들 주면은 앞에서 든든하게 버티고 그 사이에 야스오가 딜하는 그림으로 가야 돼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기병대 왜 이렇게 단단하냐. <laughs> 원래 이제 야스오가 궁극기 고정댐이어가지고 이길만한데, 야, 버프돼서 그런지 그냥 너무 잘 버티는데? 까비. 진짜 reroll 굴리고 갈 걸 그랬어요. <laughs> 아, 야스오 이성 안 되니까 너무 약한데? 여기서 야스오 먹어서 이성 만듭니다. 자, 이러면은 진짜로 그냥 레벨업만 하면 되죠. <laughs> 자, 이대로 계속 쭉쭉 레벨업해서 8레벨에 reroll 갑시다. 8레벨에 6어둠으로 딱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1성 야스오랑 2성 야스오랑 딜 차이가 심하긴 하죠. 근데 저거 우디르 한테 설마 질까? 솔직히 나도 감이 안 오긴 하거든? 잠깐만요. 자, 일단 스턴 당했고. 야, 지는데? 잠깐만. 야, 진짜 좋나? 아니, 우디르 딜이 왜 이래? <laughs> 아, 무한 궁극기 에바야.
와, 독하다. 저거 진짜 좋다. 아니, 무슨 사람들이 예능덱밖에 안 해요? 저건 또 뭐야? 대천사 2개 칼리스타. 저게 좋나? 그니까 뭔가 궁극기 쓰면은 주문력이 올라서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궁을 못 쓰면은 아무것도 안 되잖아. 그냥 요거는 궁극기로 잡으면은, 어? 뭐? 아니, 저거 뭐야 저거. 와, 저것도 해봐야겠다. 야, 이번 판에 해볼 게 많네. 야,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어둠의 인도자 나와주고, 이러면은 8렙에서 쓱 이거는 6어둠으로 전환을 해줍니다. 나이스. 여기서 무조건 모데카이저 찾아야 돼요. 여기서 모데카이저 못 찾으면은 엄청 약하거든요. 오케이, 리신.
내 주먹에 생존할 것이오.
하나만 나와줘도 되거든, 모데카이저. 오케이, 다이애나랑 모데카이저 나왔으면은 바로 바꿔주시고, 이러면 아까보다 훨씬 안정감이 생겼고, 렐은 굳이 쓸 필요가 없죠. 바꿉시다. 자, 워모그랑 테케까지 모데카이저한테 줘서 탱킹하고, 얼심은 다이애나가 진짜 좋습니다. 왜냐면은 다이애나가 이렇게 궁극기를 쓰잖아요. 그럼 애들을 뭉쳐가지고 이렇게 얼심을 묻힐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아이템 처리하는 게 베스트죠. 그러니까 이 조합을 빨리 맞췄어야 되는데, 아, 지금부터 올라가도 괜찮아. 그러니까 야스오 덱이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은 저렇게 막 기사나 막 기병대가 있어요. 그러면은 피해 감소 때문에 요즘 데미지 넣기가 진짜 빡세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야스오 고정 데미지로 궁 쓰면은 고정 데미지 늘어나니까 요걸로 슥슥 썰면은 상대방을 녹일 수 있다. 근데 여기도 케일 존버라서 <laughs> 케일 뜨기 전까지 약할 수밖에 없어. 그렇지. 2연승 가져가고요. 아, 악동덱이네. 악동덱은 조금 애매하긴 해요. 왜냐면은 이게 티모 궁극기가 공속을 낮추는 게 있어가지고 야스오 카운터긴 하거든요. 오케이, 일단은 케넨한테 궁극기 안 당했으면 괜찮긴 한데, 아, 근데 야스오가 생각보다 딜을 잘 못하고 있거든? 왜 이렇게 버벅이냐 저거 야스오. <laughs> 렉 걸렸냐? <laughs> 아, 뭔가 버그난 것 같아. 와, 근데 공속 진짜 처참하다. 이거 티모 궁극기 너무 사기다 진짜. 자, 이거는 큰일 났어요. 지금 이거 덱 전환을 해야 돼. 이거 그냥 극딜로 갑시다. 이거 성배까지 야스오 줘가지고 다 뚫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야스오 삼성만 찍으면 되긴 하거든요. 생각보다 야스오는 잘 나오고 있어. 오케이, 하나 더. 이거 룰루 같은 것도 찍어두면은 괜찮아요.
오케이, 라이즈까지. 이러면은 바꿉시다. 유고둠을 굳이 안 가져가도 돼요, 이거는. 자, 이렇게 신비술사를 늘리는 게 더 좋거든요. 그리고 성배는 룰루가 제일 낫지. 룰루한테 성배 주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유고둠 자체가 value가 후반으로 갈수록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신비 같은 걸로 탱적인 면을 늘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유고둠에서 보통 멈추잖아요. 저게 보호막이 좋긴 한데 그냥 차라리 신비 늘려서 탱킹을 늘리면 되거든. 아까보다 차라리 훨씬 안정감이 생겼죠. 그러니까 유고둠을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다, 요런 말입니다. 그건 그거고 나 빨리 야스오 삼성 찍어야 돼. <laughs> 오케이, 이거 타릭도 모아줍니다. 오케이, 모델 나와주시고. 자, 이거 다리우스 나왔죠. 이거 다리우스 나오면은 이거는 리신이랑 바꿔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또 신비술사 하나 빼고 타릭을 넣는 게 더 좋아요. 배치는 한 요렇게랑 가면 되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가면은 약간 사신비가 too much긴 합니다. 상대방이 크게 AP 아니면 too much기도 하고, 이게 타릭이 궁극기 쓰면은 방어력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스오한테 깨알같이 이렇게 타릭 궁극기로 힐이랑 그리고 방어력을 올려서 신비로 마저를 올리고 타릭으로 방어를 올린다는 느낌. 좋죠? 야무지죠? 야, 용 3템 나쁘지 않은데? 자, 야스오 삼성. 진짜 이거는 풀리를 굴려야 됩니다. 이제는 6-1이면은 까딱하면 죽거든? 오케이, 타릭 나와주시고. 아니, 다리우스 뭐야? 아, 어떻게 이렇게 다리우스가 잘 나오냐. <laughs> 아, 좋긴 한데. 아, 이거 야스오가 나와야 되는데 야스오가 안 나오네요. 자, 요거 아이템은 이게 또 세미캐리로 라이즈 가져가면은 괜찮거든요. 이게 라이즈가 은근히 야무져. 그러니까 좀 뭔가 기대를 하면은 쓰레기인데 기대를 안 하면은 기가 막히거든. 이렇게 궁극기 쓰면서 CC로 어쨌든 이렇게 야스오 딜할 시간을 벌어주면 된다. 나이스. 그렇지. 자, 야스오 니코로 바로 삼성 찍어줍니다. 이러면은 제 조합은 여기서 끝났죠? 1등이 케일덱이고 2등이 악동? 요거는 무슨 요상한 거 하고 있어. 오케이, 다 할만해. 이거 충분히 이길만해. 오케이, 티모 만났죠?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은 아까 유고둠이었잖아요. 지금은 신비를 더 늘려가지고 티모한테 저항성이 어느 정도 생겼거든요. 이렇게 타릭이 힐도 넣어주면은, 야, 버틸만 하냐 근데? <laughs> 야, 너무 아픈데? 자, 일단 제가 더 녹이는 속도가 더 빠르죠? 확실히 유고둠을 갔으면은 졌을 거야. 하지만 유고둠이 아니라는 거. 나이스. 오케이, 케일덱이죠. 요거는 애쉬 궁극기 유도하려고 일부러 라이즈 빼놨거든요. 이러면은 야스오가 절대 스턴 안 걸리고, 그러니까 케일 카운터예요. 케일을 어떻게 이기냐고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이거 야스오 쓰면은 고정 데미지로 그냥 이길 수 있거든요. 가볍게 이겨주시고요.
여기는 악동이 생각보다 질기긴 하네. 나 차라리 악동이 까다로워 케일보다. 아, 이거는 무조건 구원이지. 자, 구원 타릭 주시고. 아, 이거 배치를 잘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라이즈 배치를 잘해야 돼요. 일단 이대로 갈게요 그냥. 아, 여기는 야, 라이즈를 왼쪽에 배치하면 안되겠다. 왜냐면은 원래 애쉬 궁극기 유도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그 라이즈가 스턴을 잘 못 넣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티모의 궁극기를 유도해서 이득이다? 이런 거 보고 그런 말을 하죠. 오히려 좋아라고. 자, 버틸만 하지. 오케이. 아니, 생각보다 다들 쉬운데? 이게 확실히 삼성 야스오 버프가 된 게 크긴 하다. 그렇지. 가볍게 이겨주시고요. 아니, 왜 이렇게 안 끝나냐 게임. <laughs> 아니, 둘 중 한 명이 빨리 죽어야 게임이 끝나는데. 아, 독하네. 자, 라이즈 패치 다시 바꿨죠? 그리고 2등은 오케이, 여기도 저 만났고 여기서 그냥 죽이면은 끝낼 수 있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요. 전투구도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 <laughs> 아, 이게 점점 나이가 들면서 전투구도가 아, 이기나 보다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이기면 좋은 거지. 오케이, 악동 들어가시고, 아, 2등도 죽었죠? 오케이, 자, 이상으로 버프된 대기 야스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따봉.